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저의 공간은 침실입니다. 화이트톤의 차분한 느낌을 주고 싶었는데요. 평소에 햇볕이 잘 되기 때문에 주말에 침대에서 책을 읽거나 넷플릭스를 자주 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포인트 주기 좋은 레이스 천과 우측에 보이는 협탁은 모두 오늘의 집이라는 어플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초보자들도 굉장히 쉽게 조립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요즘 제가 키우고 있는 반려식물인데요. 초보자들이 다소 기르기 어려운 식물이라고 해서 걱정이 많았었는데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유칼립투스는 통풍을 잘 시켜주셔야 하고 물주기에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 예민한 식물이라고 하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음악을 즐겨 들으세요? 저는 뉴에이지를 참 좋아하는데요. 요즘 날씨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구간은 화장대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 위주로 올려두었고 얼마 전 퍼스널 컬러 진단 결과 저는 여름 쿨 톤 브라이트에 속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소 로즈 골드 색상을 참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실버 계열로 많이 바꿔보고 있습니다. 이건 저의 데일리 립 제품인데요. 이렇게 쓴 지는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촉촉하고 맑은 복숭아색 입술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름 쿨 톤에서 봄 브라이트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색조 제품도 여러 가지 도전을 해봤는데 결국은 라벤더 색상으로 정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 기준에서 다소 난잡스럽다라고 판단되는 잡동사니들은 바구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다이소에서 2,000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홈트레이닝과 독서, 홈카페를 컨셉으로 잡고 있는 저의 거실입니다. 거실도 역시 화이트로 기준을 잡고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전신 거울이 포인트인데요. 방이 더 넓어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키우는 두 번째 식물은 스파티필름이라는 식물이고요. 나사에서 선정한 공기 정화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 초보자분들도 키우기가 쉽고 하얀 꽃이 너무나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식물을 곳곳에 배치하면 인테리어 효과가 풍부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정리해둔 홈카페 메뉴 레시피인데요. 기본적인 틀을 알면 여러 가지 메뉴들을 보다 쉽게 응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요즘은 아침마다 건강 주스를 부모님께 만들어드리고 있는데 너무 좋아하시니까 뿌듯하고 재미도 있더라고요. 다음 주엔 친구와 달고나 라떼를 드디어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컵 세트 모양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살짝 조개 모양 같기도 하고 옛날엔 몰랐는데 20대 중반이 되니까 요즘은 이런 예쁜 식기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뒤에 있는 노란색 튤립 액자는 사실 책상 테이블입니다. 요즘은 저런 식으로 장식용으로 쓸 수 있게 나오더라고요. 신기하죠? 당 충전이 필요할 땐 이렇게 조리퐁 라떼를 해먹습니다. 당연히 조리퐁은 제 맘대로 리필이 가능합니다. 이날은 불금이어서 친구가 오랜만에 놀러왔는데요. 떡볶이에 치킨은 그저 사랑입니다. 저는 책이 너무 많아서 버리지는 못하고 자주 보는 건 아래쪽 선단부터 차례대로 정리를 해두었고 자주 보지 않는 책은 베란다 박스에 보관해두었습니다. 사실 쓰는 건 한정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필기구가 많은 걸까요? 전체적인 거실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거실은 보통적으로 공부를 하거나 운동할 때 많이 있게 되는 것 같고요. TV도 있지만 옆집이 부모님과 살고 있는 본집이기 때문에 보다 큰 TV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공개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저분한데 바로 저의 옷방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부터 체형이 항상 그대로라 옷을 잘 버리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그만큼 옷이 많은데 그래서 옷방을 하나 쓰고 있습니다. 오랜 회사 생활로 블라우스와 셔츠 계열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살짝 창고와 비슷한 느낌으로도 쓰고 있는데 보지 않는 책들이나 인형이 있습니다. 저희 가족들이 옥상에서 기르고 있는 상추인데요. 물만 줘도 잘 자라더라고요. 금방 자라서 신기합니다. 가족들이랑 옥상에서 고기를 자주 꺼먹는데 바로 따서 먹으니까 싱싱하고 무농약이라 좋아요. 그리고 수박이랑 토마토, 고추도 기르고 있답니다. 이건 저희 엄마가 해주신 스테이크 샐러드인데요. 저희 엄마가 요리를 정말 잘하시거든요. 요즘 하나하나 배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